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당뇨 환자는 하루에 뭘 먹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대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지어 간식까지 완전 정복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당뇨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렸는데요. 그걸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모르면 소용없겠죠. 오늘은 정말 실전, 바로 따라할 수 있는 하루 식단표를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당뇨 진단받으면 제일 막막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그래서 나 뭐 먹어? 이거거든요. 병원에서는 당 조절 잘하세요 이러고 끝이잖아요. 근데 인터넷 찾아보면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그럼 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건지. 오늘은 그런 고민 싹 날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아침에 눈 떴을 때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아침 거르시는 분 많으시죠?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중에 아침에 식욕이 없어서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밤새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 식사를 통해 하루의 혈당 리듬을 잡거든요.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폭식하게 되고 혈당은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아침은 꼭, 꼭 드셔야 합니다. 그럼 뭘 먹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우리 입맛에 딱 맞는 한식입니다. 현미밥 반 공기를 준비해 주세요. 여기서 포인트. 반 공기예요. 아침부터 한 공기 드시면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현미밥 백 그램 대충 주먹 하나 크기. 이 정도면 됩니다. 그 다음 된장찌개 한 그릇. 여기에 두부 듬뿍, 버섯 듬뿍, 애호박 듬뿍 넣어주세요. 왜 좋으냐고요? 두부는 단백질 폭탄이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버섯은 식이섬유가 어마어마해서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계란찜 하나. 계란은 완전 식품이죠. 단백질도 풍부하고 포만감도 오래가요. 여기에 시금치나물 한 접시, 김치 조금. 이렇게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고요? 현미의 식이섬유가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점심때까지 배고프지 않아요. 한식의 장점이 뭐냐면요. 반찬 가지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고 색깔도 예뻐서 식욕도 돋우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현미밥에 고추장 넣고 비벼 먹기. 고추장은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혈당 폭탄입니다. 그냥 반찬이랑 드세요. 두 번째는 빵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메뉴입니다. 통밀빵 십이 조각. 여기서 중요한 건 통밀이에요. 흰빵은 절대 안 됩니다. 흰빵은 거의 설탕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지아이 지수가 구십오예요. 거의 포도당 수준. 반면 통밀빵은 지아이 지수가 오십 정도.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여기에 삶은 계란 하나, 방울토마토 쉰여섯 개, 아보카도 열네 개 슬라이스해서 빵 위에 올리고 무가당 우유 한 잔. 아보카도가 좀 비싸긴 한데요. 이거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좋은 지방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안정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크리미한 식감이 빵이랑 잘 어울려요. 토마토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엄청나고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 조합은 준비 시간 오 분이면 끝. 바쁜 아침에 딱이죠. 세 번째, 정말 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한 초간단 메뉴. 그릭 요거트 일 컵. 여기서 포인트는 무가당이에요. 가당 요거트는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라벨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릭 요거트가 일반 요거트보다 뭐가 좋으냐? 단백질이 이 배. 그래서 포만감이 훨씬 오래가고 유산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아요. 여기에 견과류 한 줌, 아몬드 다섯 개, 호두 세 개, 캐슈넛 두 개 이렇게 섞어서. 견과류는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고 씹는 맛도 있어서 만족감이 커요. 그 다음 베리류 과일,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한 줌 올려주세요. 베리류는 다른 과일보다 당도가 낮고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당뇨 환자한테 최고예요. 마지막으로 오트밀 이십삼 큰술 뿌려주면 끝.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엄청나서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혈당도 조절해줘요. 이거 다 섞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카페에서 파는 아사이볼 부럽지 않습니다. 준비 시간 삼 분. 자, 그럼 반대로 아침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것들. 흰빵, 크루아상 마이너스 이거 정말 최악이에요. 버터와 설탕 덩어리. 단 시리얼 마이너스 아침에 시리얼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설탕 범벅입니다. 특히 초코링 이런 거 절대 금지. 과일 주스 마이너스 과일이니까 건강하겠지? 아닙니다. 주스는 식이섬유는 다 빠지고 당분만 농축된 거예요. 차라리 과일을 통째로 드세요. 단팥빵, 소보루빵 마이너스 이건 설명이 필요 없죠. 빵 설탕팥, 혈당 폭탄. 이런 거 드시면 아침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혈당이 이백 넘어갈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자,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활동적인 시간이죠. 일하고 움직이고 에너지가 필요한 시간. 그래서 점심은 아침보다 좀 더 든든하게 먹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여기서도 원칙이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적당히, 단백질은 충분히, 채소는 듬뿍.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직장인 분들은 특히 점심 메뉴 선택이 어려우시죠? 오늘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회사 근처 밥집에서 먹을 수 있는 생선 정식. 잡곡밥 스물세 공기. 점심이니까 아침보다 조금 더 드셔도 돼요. 근데 한 공기는 많아요. 이십삼 정도가 딱 좋습니다. 메인은 생선구이. 고등어, 삼치, 가자미 뭐든 좋아요. 생선이 왜 좋으냐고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특히 고등어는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가 엄청나요. 그리고 생선은 소화도 잘 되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오후에 졸음이 안 와요. 고기 먹으면 졸리잖아요. 생선은 그런 거 없어요. 여기에 된장국 한 그릇, 나물 반찬 스물세 가지. 나물은 시금치, 콩나물, 도라지 뭐든 좋아요. 식이섬유 폭탄이거든요. 샐러드도 있으면 꼭 추가하세요. 양배추, 상추, 오이 이런 거요. 생채소는 효소도 많고 비타민도 풍부해요. 이렇게 먹으면 영양도 완벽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꿀팁! 생선 먹을 때 레몬즙 뿌려 드세요. 비린내도 없어지고 비타민씨도 추가로 섭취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도시락 싸오시는 분들을 위한 메뉴. 현미 주먹밥 하나. 김 말아서 주먹밥 만들면 먹기도 편하고 양 조절도 쉬워요. 메인은 닭가슴살 샐러드. 닭가슴살 백 그램 정도를 전날 저녁에 삶아서 준비하세요. 마늘, 생강 넣고 삶으면 냄새도 안 나고 맛있어요. 여기에 양상추, 로메인, 케일, 방울토마토, 오이, 당근 이렇게 썰어서 통에 담고 올리브오일 드레싱 따로 챙겨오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이면 준비 가능. 전날 밤에 재료만 썰어놨다면요. 여기에 삶은 계란 하나 추가하면 완벽. 계란은 간식으로도 좋으니까 스물세 개 미리 삶아두세요. 이 도시락의 장점? 칼로리 컨트롤이 완벽해요. 직접 만드니까 양 조절이 되고 신선한 재료 쓰니까 건강하죠. 주의할 점. 샐러드 드레싱. 시판 드레싱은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집에서 올리브오일에 레몬즙, 소금 조금만 섞어서 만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세 번째, 회식이나 외식할 때 어떻게 할까? 콩국수. 여름 메뉴지만 사실 사계절 먹을 수 있죠. 콩국수는 단백질도 풍부하고 시원해서 좋아요. 근데 면은 절반만 드세요. 면 다 먹으면 탄수화물 폭탄이에요. 보쌈. 보쌈은 돼지고기 수육이잖아요. 기름기만 제거하면 단백질 좋은 메뉴예요. 여기서 포인트. 채소 쌈을 듬뿍. 상추, 깻잎, 배추 이렇게 싸서 드세요. 쌈장은 조금만. 두부 샐러드. 요즘 두부 샐러드 파는 곳 많아요.
두부가 메인이니까 단백질도 충분하고 채소도 많아서 좋아요. 비빔밥. 비빔밥은 사실 완전 식품이에요. 여러 가지 나물에 단백질까지. 근데 밥을 적게 달라고 하세요. 밥 반만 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나물을 많이 달라고 하고요. 외식 꿀팁 모음. 일. 메뉴 주문할 때 밥 적게 주세요. 꼭 말하기. 이. 국물 음식은 국물 적게 주세요. 마이너스 국물에 나트륨 많아요. 삼. 소스는 따로 달라고 해서 조금씩 찍어 먹기. 사. 채소 반찬 리필 무한. 배추김치 깍두기 말고 나물류로. 오. 후식 절대 금지. 식혜, 수정과 이런 거 당 덩어리예요. 절대 피해야 할 외식 메뉴. 마이너스 짜장면, 짬뽕면, 전분 소스 혈당 폭탄. 마이너스 돈가스 튀김옷 소스 최악. 마이너스 피자, 도우 치즈 탄수화물 지방 콤보. 마이너스 햄버거, 빵, 패티, 감자튀김 혈당 콜레스테롤 증가. 마이너스 라면, 이건 설명이 필요 없죠. 외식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다른 사람 눈치잖아요. 근데 요즘은 다들 건강 챙기는 시대예요. 당당하게 저 밥 적게 주세요 하세요. 점심 먹고 나서 꼭 해야 할 것. 십 분이라도 걷기. 회사 근처 한 바퀴 계단 오르내리기 뭐든 좋아요. 식후 삼십 분 일 시간 사이에 가벼운 운동하면 혈당이 확 떨어져요. 그리고 점심 먹고 커피 드시는 분들, 커피는 괜찮은데 설탕이랑 시럽 넣지 마세요. 아메리카노나 라떼 무가당로. 자, 이제 저녁입니다. 저녁이 왜 가장 중요하냐고요? 저녁 먹고 나면 활동량이 확 줄어들잖아요. 티비 보고 쉬고 자고. 그래서 저녁에 많이 먹으면 그게 다 지방으로 축적돼요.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 혈당 체크해 보시면 저녁 식후 혈당이 제일 높아요. 왜냐하면 저녁 먹고 활동을 안 하니까요. 그래서 저녁은 원칙이 뭐다? 가볍게. 탄수화물 최소, 채소 듬뿍. 그리고 절대 저녁 칠 시 이후에는 먹지 마세요. 자기 삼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야 혈당도 안정되고 잠도 잘 와요. 첫 번째 가장 추천하는 저녁 메뉴. 현미밥 한 공기 또는 아예 안 먹어도 됩니다. 저녁에는 정말 탄수화물을 최소화해야 해요. 메인은 두부 또는 닭가슴살 구이. 두부찜, 두부구이, 두부전 뭐든 좋아요. 단백질 풍부하고 소화도 잘 되죠. 된장찌개 한 그릇, 두부, 버섯, 애호박, 양파 듬뿍 넣어서 국물로 배를 채우면 포만감도 좋고 칼로리도 낮아요. 여기에 채소 무침 세 가지, 시금치, 콩나물, 도라지, 무생채 뭐든 좋아요. 접시 하나 가득. 미역이나 다시마 무침도 추가. 해조류는 요오드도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 예방에도 좋아요. 이렇게 먹으면 배는 부른데 칼로리는 오백 케이칼도 안 돼요. 그리고 혈당도 안정적.
두 번째, 요즘 유행하는 샐러드 볼. 퀴노아 또는 현미 열세 공기만. 이게 탄수화물이에요. 적게. 그릴 닭가슴살 백 그램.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서 슬라이스. 각종 채소 듬뿍. 양상추, 케일, 양배추, 적채, 치커리, 루꼴라. 있는 거 다 넣으세요. 방울토마토, 오이, 당근, 파프리카 알록달록하게. 드레싱은 올리브오일에 발사믹 식초. 이게 진짜 맛있어요. 시판 드레싱 절대 금지. 이거 먹으면 진짜 카페에서 먹는 샐러드 부럽지 않아요. 집에서 오 분이면 완성. 세 번째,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메뉴. 순두부찌개 밥 없이. 순두부찌개는 단백질도 풍부하고 칼칼해서 맛있죠. 근데 밥이랑 먹으면 안 돼요. 그냥 순두부찌개만. 야채 된장찌개 야채 듬뿍. 호박, 버섯, 두부, 양파, 대파 가득. 북어국 해장국처럼. 북어는 단백질 좋고 저칼로리예요. 김치찌개 고기는 적게, 두부는 많이. 국물 요리의 장점? 국물로 배를 채우니까 포만감은 있는데 칼로리는 낮아요. 그리고 따뜻하니까 소화도 잘 되죠. 여기에 샐러드 한 접시 추가하면 완벽. 저녁에 절대 금지 항목. 야식. 마이너스 이건 당연하죠. 저녁 먹고 또 먹으면. 라면. 마이너스 밤에 라면 땡기죠. 참으세요. 라면은 나트륨 탄수화물 폭탄. 치킨. 마이너스 치맥. 당뇨 환자한테는 최악의 조합. 기름 탄수화물 알코올. 술. 마이너스 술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어요. 특히 소주, 맥주는 최악. 디저트. 마이너스 저녁 먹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그냥 혈당계 던지세요. 과일 과다. 마이너스 과일은 건강하니까 하면서 밤에 수박 한 통. 안 됩니다. 특히 밤 십일 시 넘어서 뭐 먹는 거 정말 위험해요. 먹고 바로 자면 혈당은 높은 상태에서 유지되고 췌장은 쉴 새 없이 인슐린 분비하고 당뇨 악화의 지름길이에요. 자, 그럼 간식은 어떻게 할까요? 솔직히 하루 세 끼만 먹기 힘들죠. 배고픈데 참는 것도 스트레스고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려요. 그래서 간식은 괜찮습니다. 대신 뭘 언제 먹느냐가 중요해요. 간식 시간 오전 십 시, 오후 삼 시. 이 시간이 뭐냐면 식사 사이에 딱 중간 시간이에요. 이때 혈당이 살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때 적절한 간식으로 혈당을 보충해주면 다음 식사 때 폭식을 안 하게 돼요. 일. 무가당 요거트 마이너스 단백질도 있고 포만감도 좋아요. 이. 방울토마토 열 개 마이너스 씹는 재미도 있고 비타민도 풍부. 삼. 오이, 당근 스틱 마이너스 바삭바삭 씹는 맛. 칼로리 거의 제로.
사. 견과류 한 줌 마이너스 열다섯 알 정도. 아몬드 다섯 개, 호두 세 개, 캐슈넛 두 개 이런 식으로. 오. 치즈 십이 장 마이너스 단백질과 칼슘. 근데 너무 많이는 말고. 육. 삶은 계란 한 개 마이너스 완전식품. 휴대도 간편. 과일 먹고 싶으면? 과일은 간식으로 괜찮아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오케이 과일 사과 열두 개, 귤 한 개, 딸기 쉰여섯 개, 블루베리 한 줌, 키위 한 개. 피할 과일 수박, 바나나, 포도, 망고, 파인애플 당도가 너무 높아요. 과일 먹는 타이밍 식후 이 시간 뒤. 식후 바로 먹으면 혈당이 더 올라가요. 과일 양 주먹 하나 크기. 더 먹고 싶어도 참으세요. 간식의 황금 규칙. 마이너스 하루 이 번만. 마이너스 십만 백오십 케이칼 이내. 마이너스 단백질이나 식이섬유가 있는 것. 마이너스 당류 십 지 이하. 절대로 초콜릿, 과자, 빵, 떡, 사탕 이런 거 간식으로 먹으면 안 돼요. 이건 간식이 아니라 혈당 폭탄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식사 황금 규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먹는 순서도 중요하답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 이 순서냐고요? 채소를 먼저 먹으면 식이섬유가 위장에 먼저 깔려요. 그럼 나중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돼요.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는 거죠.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만 바꾸면 식후 혈당이 삼천사십 퍼센트 차이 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입니다. 최소 이십 분 이상. 한 입에 삼십 번 씹기. 빨리 먹으면 뇌가 배부르다는 신호를 받기 전에 과식하게 돼요. 그리고 소화도 안 되고요. 천천히 먹으면 적게 먹어도 배부르고 소화도 잘 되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요. 삼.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 일 점 오이 리터. 식사 중간에도 물 한 잔. 물은 혈당을 희석시켜주고 신장 기능도 도와줘요. 당뇨 환자는 특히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 근데 주의! 식사 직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돼서 소화가 안 돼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거나 식사 중에 조금씩. 사. 규칙적인 식사 시간. 하루 세끼 간식 이외 매일 같은 시간에. 우리 몸은 리듬이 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먹으면 몸이 그 시간에 맞춰서 인슐린을 분비해요. 규칙적이면 혈당 조절이 쉬워져요. 불규칙하게 먹으면 몸이 혼란스러워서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오. 식사 일기 쓰기. 뭘 먹었는지, 식후 혈당이 얼마였는지 기록. 이게 정말 중요해요. 기록하면 패턴이 보여요. 아, 이거 먹으면 혈당이 많이 오르네. 이거 먹으면 안정적이네. 이런 게 보이죠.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리면 진료에도 큰 도움이 돼요.
요즘은 앱도 많으니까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기록하세요. 자, 오늘 정말 길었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간식까지 완전 정복했습니다. 복습해 볼까요? 아침 단백질 통곡물 채소 든든하게. 점심 균형 잡힌 한 끼 생선 추천. 저녁 가볍게 탄수화물 채소 채소 듬뿍. 간식 하루 이 번 백 케이칼 이내. 식사 황금 규칙. 일. 먹는 순서 지키기. 이. 천천히 씹기. 삼. 물 충분히. 사. 규칙적으로. 오. 기록하기. 여러분, 당뇨 관리의 핵심은 뭘까요? 바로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잘 먹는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꾸준히. 이게 답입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귀찮을 수 있어요. 근데 한 달만 해보세요. 습관이 되면 그때부터는 자동이에요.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끔 외식도 하고 가끔 먹고 싶은 것도 먹으면서 전체적으로 팔십 퍼센트만 잘 지키면 충분해요. 당뇨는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여러분이 주도권을 쥐고 있어요. 오늘 배운 내용 꼭 실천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당뇨 합병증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파이팅!